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오늘 살펴볼 무기는 초월 속성의 속사 프레임 정찰소총 이르유트의 송곳니의 PVE, PVP 추천 특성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무기는 어떻게 얻느냐면 크로타의 최후 레이드에서 첫 번째, 제일 어려운 첫 번째 전투와 두 번째 다리 건너기 전투를 완료하면 확률적으로 얻을 수 있고요. 뭐 이것을 얻은 다음에는 주일에 얻는 상자, 보너스 상자 있죠? 일 회만 얻을 수 있는 보너스 상자나 나중에 이제 도전이 나오면은 도전, 그 챌린지가 나오면은 챌린지 클리어 시 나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어차피 첫 번째, 두 번째 보스 클리어 시 나온다는 것만 여러분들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무기의 특징은 이제 초월 속성으로 나왔고 속사 프레임으로 나왔어요. 크로타의 최후 무기는 전부, 예, 데스티니 원에서, 크로타의 최후 레이드 자체도 데스티니 원에서, 원에서 왔기 때문에 그거에 기반으로 돼 있고, 어, 초월이라는 것만 다르며 그 다음에 데스티니 투의 특성도 다 다르겠죠. 그래가지고 예쁜 특성들이 아주 많다. 피브이든 피브이피든 너무 괜찮고 좋은 특성들이 너무 많습니다. 어, 그래서 이거를 또, 아니, 크로타의 최후 무기들이 너무 다방면으로 좋게 나왔습니다. 피브이피든 피브이든 다 마찬가지로 다방면으로 좋게 나왔기 때문에 그냥 이것도, 어, 속사 정찰소총에 이제 거부감이 없으신 분들은 꼭 구매해서, 아니 구매가 아니고 제작해서 사용하시는 게 좋겠다라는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피브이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죠. 자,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이거는 피브이에서 제가 이게 속사 쪽은 반동 방향이 좀 낮은 편이라서 그냥 여기 있는 화살촉 브레이크를 딱 하나 찍어주시면 제일 좋습니다. 다른 것도 생각해 볼 수 있겠지만 화살촉 브레이크만큼 좋은 건 없을 것 같아요. 어차피 이게 연사가 빠르다 보니까 연사할 때 반동 좀 잡아주는 게 좋긴 좋아. 그 다음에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탄창을 올리는 요 부가 탄창이나 아니면 재장전을 늘리는 요 나팔 탄창이나 여기 경량 탄창 요런 거를 찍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다른 사거리 같은 건 좀 솔직히 필요 없고요. 기본 사거리가 원체 높다 보니까 정찰소총이 기본 사거리가 그냥 높아요. 네, 원체 높다 보니까 이거를 더 사거리를 늘려서 필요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걸작은 재장전 쪽을 챙기시는 게 좋아요. 그냥 재장전 챙기세요. 네, 여기 같은 경우는 탄창을 챙기던가 아니면은 뭐 경량이나 나팔 둘 중에 하나를 하면 됩니다. 근데 경량도 솔직히 사거리 올려주는 거기 때문에 재장전을 올릴 거면 나팔이나 부가탄창, 아시다시피 걸작은 재장전입니다. <laughs> 다른 건 솔직히 필요 없어요. 자, 세 번째랑 네 번째 특성도 너무 예쁘게 붙어 있어가지고 여러 개를 골라볼 수가 있어. 일단 세 번째 특성 같은 경우는 이제 고난이도에서는 사격 전리품, 꼭 고난이도가 아니라도 쓸 수는 있지만 요거 사격 전리품 같은 경우에는 음, 그냥 사격 전리품 무기를 하나 구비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꼭 제작을 해서 요거를 넣는 것보다는 예, 사격 전리품 무기를 하나 만들어 놓고 다른 거 쓰는 게 좋아. 그리고 이제 탄약 대강기, 이거는 원래 좋은 거고, 신속 발사, 정찰 소총의 신속 발사는 진짜 좋아요. 정밀로 그 단발에 맞추는 것들 중에 핸드 캐논이나, 그러니까 단발들이 센 거, 한 발 한 발이 센 무기는 핸드 캐논하고 정찰 소총이 있는데 두 개 다 신속 발사는 엄청 괜찮습니다. 어, 여러 가지가 다 올라가요. 여러분들 딱 보셨다시피, 그지? 안정성이랑 재장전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거는 엄청나게 좋은 특성이라고 보면 돼. 그 다음에 이제 접근 회피가 있고요. 재장전이 좀 올라가서 그런 거고, 그 다음에 과잉도 있습니다. 결국에는 여기 두 개만 빼면은 요런, 네, 다섯 가지는 다 할 수 있는데, 여기서는 탄약대감기나 신속발사 둘 중에 하나를 더 추천해 드릴게요. 어, 재장전 관련 특성이기도 하고, 어, 과잉보다는 요거 두 개가 낫다라고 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여러 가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정밀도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난이도에서 상당히 유용할 것이고, 고지대 같은 경우에는 그 다른 무기에도 얘기해 드렸어요. 캐릭터 하나 정도 위쪽에 서 있으면은 데미지가 올라갑니다. 어, 데미지가 이십 퍼센트 올라가고, 뭐 피브이피에서는 십 퍼센트지만 요것도 뭐 십 퍼센트라도 어느 정도 뭐 보너스 플러스는 있겠죠. 데미지가 어느 정도 올라가면은 어느, 어느 정도 이제 도움이 된다는 소리예요. 뭐, 뭐 헤드를 맞춰서 한 발 더 덜 맞추고 죽인다는 것도 당연히 의미가 크지만, 어, 그게 아니더라도 내가 뭐 머리만 계속 맞출 수는 없잖아. 그치? 몸샷을 하더라도 데미지가 높은 게 좋다라는 말이 됩니다. 뭐 그건 피브이피에서 얘기를 다시 할게요. 정밀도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난이도에서 훨씬 좋을 것이고, 그 다음에 검의 논리, 제가 다른 무기에서도 말했지만 검의 논리는 엄청 강력한 특성입니다. 피브이피든 피브이든 엄청 강력한 특성이니까 일단은 킵해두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제일 초월 속성 무기 중에 가장 추천하는 게 부하예요. 왜냐면 초월하고 시너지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물론 초월 시너지를 받는다고 부하를 무조건, 어, 넣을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 무조건 넣을 필요는 없어요. 근데 이것도 이제 초월 시너지를 위해서 부하를 선택할 수 있다예요. 기본적으로 데미지가 특성은 검의 논리나 살상탄창 두 개를 추천하고요. 살상탄창은 당연히 신속발사 같은 거랑 궁합이 좋고, 이런 탄약대감기 같은 건 검의 논리와 궁합이 좋습니다. 요렇게 궁합이 좋고 요렇게 궁합이 좋아. 이렇게 써도 되고 이렇게 써도 상관없어요. 근데 궁합이 좋은 걸 쓰는 게 훨씬 낫겠지. 왜냐면 탄약대감기 같은 경우에는 살상탄창에 있으면 약간 역시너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어차피 재장전은 무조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역시너지야. 그렇기 때문에 신속에 살상을 가는 게 좋고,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탄약대감기에는 검의 논리가 훨씬 어울린다. 그리고 황금 트라이콘도 데미지 증가 특성에서 훨씬 확실히 좋죠. 예, 데미지 올라가는 폭이 넓어요. 뭐 조건이 하나 붙어있지만 요즘에 그 조건을 채우기도 어렵지 않죠. 사살하고 그냥 능력으로 킬하면 되니까 너무 좋은 어, 데미지 증가 특성이에요. 근데 이거는 특별하게 쓰고 싶으면 탄대 검의 논리나 아니면 신속발사의 살상탄창, 그리고 요거는 이제 그 섬조를 많이 뽑아내고 싶으면 요거로 가시는 게 좋습니다. 요건 약간 고난이도라고 볼 수 있고, 황금 트라이콘은 고저난이도 다 쓸 수 있습니다. 음, 그렇게 알아두면 돼요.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정리해보자면, 총열은 화살촉 브레이크 가져가시고, 그 다음에 여기는 나팔탄창, 재장전 올리려면 나팔탄창 아니면은 부가탄창으로 탄창 크기를 늘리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설명했어요. 아까 사격 전리품 뭐 요런 거 다 설명했는데 여기까지 요거 두 개 빼고는 다 좋다고 했잖아. 터널이랑 사륙의 바람 빼고 나머지는 다 괜찮아요. 그렇지만 특별하게 쓰고 싶으면 탄약대감기에 검의 논리, 아니면 신속발사에 살상탄창, 뭐 접근 회피에 살상탄창, 접근 회피 부하, 뭐 신속발사 부하, 탄약대감기 부하 요런 식으로 가는 게 좋아. 특별한 거는 요거 두 개예요. 탄약대감기, 검의 논리. 그렇지만 나는 <laughs> 별로 이렇게 안 쓸 것 같아. 예, 그래서 어, 신속발사에 뭐 검논이나 신속발사에 부하, 살상탄창 이렇게 쓸 것 같고요. 탄약대감기 쓸 거면 검의 논리, 아, 부하 요런 식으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고난이도에서 좀 괜찮을 겁니다. 그리고 특수한 경우에는 고지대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이 정도로 정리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아, 걸작을 얘기 안 했구나. 걸작은 재장전입니다. 다른 거 필요 없고요. 자, 피브이피 쪽 가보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사거리를 굳이 챙길 필요는 없지만 챙기실 분들은 그냥 챙기시면 됩니다. 난, 저는 사거리를 제외한 조합으로, 예, 얘기를 해드릴 거예요. 자, 화살촉 브레이크 가죠. 그 다음에 여기 안정성이 올릴 수 있는 그 안정성만 보고 하는 거예요. 안정 탄약이 없기 때문에 안정성만 보고 하는 겁니다. 안 그러면은 그냥 도탄 탄약으로 가시면 돼요. 아, 도탄 탄약으로 그냥 가야겠다. <laughs> 그지? 안정성이 이게 더 높으니까 도탄 탄약으로 가야 되고, 그 다음에 세 번째 같은 경우 신속 발사를 너무 추천드립니다. 자, 근데 이것도 설명을 많이 해야 돼. 신속 발사를 기본적으로 추천해 드린다고 했잖아요. 이게 접근 회피가 기본적으로 더 좋을 수가 있어. 근데 이거는 좀 사용을 해봐야 합니다. 연사했을 때 좀 더 이제 반동을 잘 잡고 싶거나 하면 신속 발사가 무조건 좋고, 그 다음에 이제 기본적으로 좀 잘 맞는, 예, 거를 위한다면 접근 회피가 좋을 수 있습니다. 이게 훨씬 맞기는 잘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쓸만한 게 진짜 많아. 솔직히 사격 전리품이랑 사냥대감기 빼고는 다 사용해 볼 수 있어요. 저는 근데 여기 접근 회피 쪽을 좀 더 어, 추천하고, 그 다음에 이제 사륙의 바람도 쓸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설명 방금 다시 한다고 했지, 뒤에 거를 봐야 됩니다. 뒤에 거 봤을 때 검의 논리나 정밀 도구, 그 다음에 이제 살상 탄창 같은 경우에는 이게 실제로 속사 프레임은 다섯 발을 맞춰야지 사, 살아서 사람이 죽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은 피브이피를 할 때 다섯 발을 써야 돼요. 크리티컬, 그러니까 머리 세 방에 몸 두 방이면은 수호자가 죽어. 근데 이게 정확한 거는 잘 모르겠지만은 예전부터 내가 알고 있던 거예요. 요건 찾아보지 않았어. 계속 그렇게 썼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죽는데 이게 어느 정도의 생존력인지 저도 모릅니다. 그런데 어차피 다섯 방이면 크리티컬 다섯 방이면 죽, 죽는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정밀 다섯 방이면. 근데 데미지 올라가는 요런 정밀도구나 검의 논리, 살상탄창 같은 경우에는 전부 이거를 한번 줄여줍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머리를 네 번 사격하면 죽는다는 소리예요. 이 세 가지 데미지 측, 특성들은. 근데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요게 당연히 이제 좋은데, 여기 사륙의 바람 같은 경우에는 사람을 사살했을 때, 그러니까 플레이어를 사살했을 때 매우 중요한 특성입니다. 그리고 여기 있죠? 대상을 처치한 후 재장전하면 잠깐 동안 표적 획득 및 조준 속도가 증가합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딱 각이 나오죠? 음. 사살하고 재장전 했을 때 발동하는 게 터너시아야. 그러면 살상탄창이랑 궁합이 아주 좋겠죠? 그죠? 맞지? 예, 그 다음에 이제 그냥 죽이면은 나오는 검의 논리니까, 검의 논리는 아무거나 다 써도 궁합이 상당히 좋아요. 접근 회피, 신속 발사, 뭐 사륙의 바람. 터너시아는 솔직히 재장전을 바로 안 할 거기 때문에 검의 논리랑 좀 맞진 않은데, 재장전을 자주 하면 어차피 똑같이 좋아. 무슨 소리인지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제 과잉 같은 경우에는 능력당 조장, 재장, 재장전 속도 안정성이 증가하니까 요거는 이제 어, 스킬을 나, 오자마자 바로바로 써버리는 사람하고는 별로 안 맞아요. 이 단계는 발동해야 돼. 그러니까 능력이 두 개 정도는 차 있어야지 이게 좋은 거예요. 한 개만 계속 액티브 돼 있으면은 과잉은 쓸데없는 특성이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그걸 확실하게 알아두고 가져가는 게 좋습니다. 여기는 아, 진짜 너무 많아가지고 추천하기가 좀 애매해. 음, 그래서 자, 검론, 살상탄창, 어, 정밀도구 같은 경우는, 정밀도구는 아무런 액션이 필요 없고 머리만 맞추면 포탭이 무조건 나오고, 이것도 아마 생존력의 비, 생존력이 정해져 있을 거예요. 어느 정도 생존력에 예, 포탭이 나거나 안 나거나 정해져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잘 확실하게 모르겠고 이건 테스트를 해봐야 됩니다. 포탭이 난다는 건 알고 있어. 외국에 뒤져보면 나오고요. 요거는 확실하게 포탭이 됩니다. 검의 논리는 수호자 한 명 죽이면은 요 핵, 이게 그 증가량이 높아요. 바로 이십 퍼센트로 올라가기 때문에 이십 퍼센트 올리면은 포탭이 난다는 거 아니까 살상탄창 무조건 포탭이 나고, 그렇기 때문에 사살해서 죽인다고 생각했을 때는 여러 가지 조합을 할 수 있어요. 접근 회피에 살상탄창, 뭐 접근 회피에 검의 논리, 뭐 정밀도구 이렇게 다 사용해 볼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신속발사에 살상탄창, 검의 논리, 정밀도구 다 사용해 볼 수 있어. 진짜, 어, 궁합이 좋은 거예요. 사륙의 바람에 요거 살상, 검에 정밀도구를 추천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거는 여러분 데미지 증가 특성에 한정된 얘기입니다. 어, 내가 다 조합해 볼 수 있댔어요. 방금 전에 얘기했죠. 아니, 부하는 빼고, <laughs> 부하는 아니고 요거, 요거, 요거 다 데미지 증가 특성에는 다 조합해 볼 수 있어요. 신속 발사도 조합해 볼 수 있고 막 다 할 수 있어요. 그리고 util 특성으로 보면은 util 특성, util 특성은 여기 초탄 사격 딱 하나밖에 없죠. 다른 거는 util 특성이라고 볼 수가 없죠. 예, 초탄 사격 딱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접근 회피나 신속발사 둘 중에 하나를 가시는 게 좋을 거예요. 유틸 특성을 가신다면. 어차피 접근 회피 진짜 좋고 신속발사도 진짜 피브이피에서 좋기 때문에 어, 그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를 특별하게 쓰고 싶을 거면 그냥 검의 논리를 사용하시는 게 제일 좋아 보입니다. 제가 생각하기엔. 아니면은 정밀도구나 어, 정밀도구나 검의 논리 둘 중에 하나를 쓰시는 게 훨씬 좋아 보여요. 어, 세 번째는 고를 만한 게 진짜 많고 하나를 뭔가 이렇게 딱 골라드리기 힘들고 저는 접근 회피 아니면은 신속 발사를 쓸 것 같고요. 나머지 다 좋다는 거 아까 얘기 드렸죠. 그 다음에 이게 데미지 증가 특성으로는 살상, 검의 논리, 정밀도구 전부 다 포탭이 가능하다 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특별하게 쓰고 싶으면 요거로 가라는 거지 요걸 써도 되고 요거로 써도 되고 상관이 없어요. 요건 죽이지 않아도 발동이 되기 때문에 정밀도구가 은근히 더 좋을 수도 있어요. 네, 그거는 아셔야 됩니다. 초고수라면 훨씬 좋겠지 이게. 이거는 조건이 있으니까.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여기는 이제 조작성이나 아, 아, 조작성밖에 챙길 게 솔직히 없습니다. 그래서 걸작은 조작성까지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저는 이 정도로 설명을 할 수 있겠고, 여러분들이 여기 삼, 사 번 특성이 너무 풍족하기 때문에 선택을 해서 써보시는 게 좋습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요거는 솔직히 살상탄창을 쓸 바엔 검의 논리 쓰겠죠. 그치? 어차피 요거, 요걸 해도 포탭이고 이걸 해도 포탭이기 때문에 검의 논리 쓰는 게 좋고요. 정밀도구는 이제 킬링하는 조건이 필요 없지만 머리를 정확히 맞춰야 된다는 약간 좀 부담감이 있지만, 어, 특별하게 쓰려면 이렇게 가는 게 나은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여러분들 여기까지 설명을 하겠고요. 이 무기도 정말 좋습니다. 크로타의 최후 무기는 거의 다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다른 무기가 몇 개 안 남았거든. 그걸 다 살펴보고 다시 다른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 바이바이.